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8월 29일, 8월 마지막 주 예배 잘 드렸죠? 이 시간에 목사님과 함께 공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8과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 하나요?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 하나요? 이 시간에는요, 함께 말씀을 배우면서 우리가 무엇을 의지해야 할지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앞에 나오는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이 뭔지 아나요? 13만 5천 명이라는 미디안 군대를 상대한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예요. 처음에는 3만 2천 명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어느새 10,000명으로 줄었고, 그마저도 하나님께서 줄이셔서 결국 300명만 남게 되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를 줄이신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바라셨어요. 거대한 군대를 모집하거나 최신식 무기를 갖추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 라고 이스라엘 백성이 생각하지 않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어 라고 생각하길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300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사용하셔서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를 이기게 하셨답니다. 네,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나요? 우리 친구들 교재 22페이지에 보게 되면 4개의 그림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4개의 그림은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온 기드온에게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기드온에게 일어난 일들을 순서대로 여기에다가 번호를 한번 매겨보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이 시간 잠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리 친구들 다 완성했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목사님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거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거인 것 같고, 이게 세 번째, 이게 4번인 것 같아요. 목사님 한번 순서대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1번이 이거였죠. 기드온은 사실 용감한 사람이 아니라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런 기드온을 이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던 미디안과의 전쟁을 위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기드온이 불렀는데요. 이때 모인 숫자가 몇 명이라고 했나요? 바로 3만 2천 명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 중에서 두려워하거나 겁먹은 사람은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러자 몇 명이 남았을까요? 네, 바로 10,000명만 남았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이 그림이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숫자를 줄이셨어요. 그래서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신 사람 300명만 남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로 인해서 이제 미디안과의 전쟁을 준비하시게 되는데요. 이때 이제 4번 그림이 이거죠. 이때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가 자고 있는 밤이었어요. 그때 이제 기드온과 300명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몰래 가게 됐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횃불을 던지면서 외치는 그러한 모습이 바로 4번 그림입니다. 그렇다면 5번 그림이 비어 있죠. 5번 그림. 그럼 이 5번 그림에는 뭐 어떤 그림이 들어갈까요? 예, 아마 미디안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싸우고 다 도망가는 그러한 그림이 아닐까 해요. 기드온과 300명의 백성이 전쟁에서 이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승리하게 해주신 건가요? 바로 하나님께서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이 시간에는 기억하기 활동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해야 하나요, 친구들? 네, 바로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네, 친구들, 기드온은 겁쟁이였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기드온의 군대는 또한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기드온은 약점 또한 부족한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약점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자신의 약점, 부족한 점을 이곳에다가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내가 고치고 싶은 나의 모습도 여기에다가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다 적었나요? 우리는 이렇게 목사님은 소심하고 성격 급하고 남들 앞에서 말을 잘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적었는데요. 아마 우리 친구들도 부족하고 약한 점이 있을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부족하고 약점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바로 이 표시가 무엇일까요? 이 표시. 바로 무한대를 나타내는 기호랍니다. 끝이 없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는 나의 약점을 뛰어넘어 크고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겁니다. 나는 약점이 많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나의 많은 약점보다 더 큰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끝이 없는 무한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점 많은 내가 큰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거예요. 약점, 부족한 점이 많은 우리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은박 스티커를 붙여서 여기 동전으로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박 스티커가 어디 있냐면 여기 뒤에 지난번에 혹시 떼놓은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보면 28과 실천하기 활동 스티커가 있죠. 이것을 떼어서 여기에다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긁어볼게요. 동전을 준비하셔서 같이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어떤 글자가 나오죠. 네. 어떤 글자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네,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점을 뛰어넘어 큰 일을 이루어 주세요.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그 약점을 뛰어넘어 큰 일을 이루어 주세요. 예, 친구들, 내가 도저히 이뤄낼 수 없는 그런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나의 약점들을 뛰어넘었을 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어떨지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감격스러울까요? 300명의 군대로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그런 기드온의 심정이 아마 그렇지 않았을까 해요. 기드온의 심정을 떠올리면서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나의 약점을 뛰어넘는 순간을 한번 그때 순간을 상상해 보고요. 그 순간의 마음, 그때의 마음을 한번 여기 아래 칸에다가, 빈 칸에다가 한번 표현해 보는 시간 잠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한번 표현해 봤나요? 목사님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어요. 나는 어떻게 할까요? 네, 잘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부족한 나를 사용하셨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는지 참 궁금하네요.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할 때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이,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이 가능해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우리 자신의 힘이 아니라, 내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300명의 숫자로 13만 5천 명을 이긴 기드온의 이야기를 기억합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것은 이스라엘 군대가 용맹하거나 훌륭해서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이라는 것도 오늘 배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시고요. 이어지는 복습 퀴즈도 함께 하시고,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